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말이죠, 제가 휴양지에 여행을 왔는데요. 아주 편안해요. 아주 그냥 이 그늘이 아주 그냥 어?
이봐 거기 젊은이.
어이, 누구세요?
옆에 있는 나무가 정말 아름답지 않은가?
아, 나무요? 옆에 이, 이 나무? 와, 정말 이 나무가 아름답지 않잖아요. 이거 뭐야 이거?
맞아. 지금은 허리를 다쳐서 아름다움을 잃었지. 그놈이 나타나기 전까진 말이야.
아니 설마 이것은?
그래, 잘 부탁하네.
아니 뭘요?
아주 무서운 녀석이야. 잘 부탁해.
아니 그러니까 뭘 잘 부탁한다는 거냐니깐요? 아이 모르겠다. 말 안 해줄 거면 그냥 제가 진짜 찾아요 직접. 아유 어디 있는, 아이 뭐야, 딱 봐도 이거구만. 딱 봐도 봐봐 얼마나 무서운 녀석인지 한번. 아우 좀 무섭게 생겼네요. <laughs> 아 근데 있잖아요, 이렇게 잡아놓은 거면은 이미 만사 오케이 아니에요?
그치? 아니, 내가 젊었을 때 잡아서 놓았는데 저기가 우리 마을 식량 창고야.
뭐? 아이고 완전 망나니 아니야. 마을 식량 창고에 이렇게 무서운 걸 집어넣으면 어떡해요?
지금은 늙어서 힘도 없다네.
아니 힘이 다 머리로만 갔나봐요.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? 어떻게 머리만 다 빠졌냐? 머리에 힘을 얼마나 준 거예요?
저 녀석을 잡아준다면 살해는 충분히 하겠네.
오호, 그렇단 말이죠. 그렇게 말한다면 제가 안 할 수가 없죠. 예, 그럼요. 어휴, 말 잘못할 뻔했네. 아, 좋아. 그러면은 요 녀석을 잡아서 이렇게 바다에다 풀어주면 되는 건가요?
아니, 죽여야지.
어떻게 그런 짓을 해요? 저 녀석도 가족이 있고, 어, 친구가 있고.
저 녀석 친구 없어.
아이 그래요? 아 그러면 그래도 불쌍한데. 아, 알았어요. 일단은 도와드리긴 할게요. 아, 자, 어떻게 생겨먹었는지 한번 볼까? <gasps> 야, 뭐야, 가까이서 보니까 더 무섭게 생겼어. 오, 이거 이빨이야 뭐야? 이빨이 옆으로 나 아닌가? 어, 야, 이거 이제 보니까 톱같이 생겼네. 아무튼 이 녀석을 상대하려면은 맨손으로는 절대 불가능이라고. 어디 보자, 어디 무기로 쓸만한 거 없나? 무기. 어? 톱. 그래, 눈에는 눈, 이에는 이, 톱에는 톱이지 이 녀석. 봇? 이 톱은 내 거다 이 녀석. 좋아. 어휴, 물속에 물고기도 왜 식량 창고에 물고기가 이렇게 많이 남아있어? 너 단식 투쟁하니 지금? 아무튼 이 녀석을 잡으려면 변신을 해야 돼요. 변신! 뿅뿅. 좋아, 완벽하게 장비를 착용했어요. 이 장비만 있으면 저도 이제 안전하다고요. 이 녀석! 아, 아, 아! 우와, 겁나 아프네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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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야야. 못 넘어오게. 문, 나무를 잘라, 나무를. 어, 어차피 못 넘어오네? 야, 덤벼, 덤벼, 덤벼. 올라와봐, 올라와봐. 네가 못 올라오잖아. 야, 일로 와봐. 너, 아, 아, 뭐야, 어떻게 때리는 거야? 오, 저, 에, 전기톱으로, 아, 잠깐만, 아, 아, 일로 와. 어, 어, 예. 음, 야, 야, 뭐야, 상어가 물 위로 올라오면 어떡해? 어, 여기로 못, 아, 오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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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, 살려줘. 어, 오지마, 오지마. 어, 나한텐 칼이 있어. 칼이, 아, 오지마, 오지마. 나 칼이 따 있어, 칼이 따 있어. 윙윙윙. 오, 오지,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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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
이 정도로 충분하겠다. 아, 그만 좀. 이제 너의 고향으로. 난 널 죽일 마음이 있었네? 에, 당신이 철갑상어를 죽였어. 아, 철갑상어가 아니라 톱상어예요, 톱상어. 아, 그래, 톱상어. 아니, 이 사람이. <laughs> 어이, 아무튼간에 어, 촌장님이 사례를 준다고 했으니까. 아, 촌장님, 제가 그 녀석을 잡았어요.
좋아, 그러면 내가 사례를 주겠다.
오, 드디어 사례를 받을 시간이군요. 사례는 뭐죠?
조금 더 가까이 와봐.
아, 알았어요. 어, 이렇게 이렇게?
아니, 조금 더.
아, 이렇게 얼마나 얼마나 더 가까이 가야 돼요? 와, 뭐 하는 거예요 지금?
사례는 나의 뽀뽀라네.
아, 뭐라고 해요 지금? 이, 이, 화가 나는구만. 내 머리에서 화산이 폭발해. 이, 이 아름다운 나무가 지금 소중하다고 했죠?
엄청 소중하지?
그래요. 내가 밀어버리겠어. 아, 저, 전기톱의 힘을.
안 돼!
아, 뭘 안 돼요. 저, 저.